어? 설마 사카? 설마? 어? 이것은! 이것은! 역시 마지막 전투로 할만한 게임이군. 자, 간다. 어쭈. 샌즈는 난투전! 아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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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<laughs> 와봐, 와봐, 와봐. 오, 피했어. 아, 잠깐만. 와, 샌즈 아시는구나. 잠깐, 내가 누군지 살짝 깜빡했어. 자, 나의 공격이 더 빨랐다. 지옥에서 불... 뭐야? 뭐야? 왜 이렇게 되지? 어떻게 저런 시츄에이션이. 아, 잘못 샀어. 죽어야 돼! 죽여야 돼! 죽여야 돼! 야, 내 차례다. 저거 못 이겨. 저거 점프 못해. 제가 갖고 있는 up B를 봤어. 들어와. 내가 진정한 하지만 어? 저거 살 수 있었는데? 이제 진정한 싸움이다! 얍삽한 수는 없다. 어? 어?
샌즈 뼈다귀 온 거면 사실 이게 샌즈는 아니니까, 건어니까. 어렵다. 이렇게 피 튀기는 선은 처음이다. 어? 죽어라! 어? 설마? 설마 이렇게? 설마 이렇게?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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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허튼 샌즈 이김. 허튼 샌즈 이김.